푸른기술은 사실 저희랑도 굉장히 <laughs> 인연이 깊은 주식입니다. 저희가 남북 테마주를 공략할 때 마지막 끝까지 봤던 종목이 바로 푸른기술 이 종목이었었습니다. 자, 지금 이게 주가가 이제 4% 정도 빠지고 있고, 최근에 북한에서 나오는 문제들은 아마 여러분들 뭐 매스컴을 통해서 워낙 많이 보셨기 때문에 뭐 제가 더 거론할 필요는 없죠. 다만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 제가 이 남북 테마주를 대하는 것은 뭐냐면, 아까 제가 그 트럼프의 약재가 호재를 낳는다라는 표현을 했잖아요. 그럼 올해는 얘들이 주가 흐름을 보시면 굉장히 뭐 정말 많이들 빠졌습니다. 남북 테마주들이 거의 한 깡통을 최소한 한 번, 두 번 이상들은 다 고점 대비 다 깡통을 줬을 겁니다. 굉장히 고생을 시켰던 종목군이죠. 왜냐하면 너무나 많은 일반 투자자들이 뭐 대한민국의 거의 90% 이상은 남북 테마주를 갖다가 출하지 않은 사람이 없을 정도니까요. 그 일반 투자들이 완전하게 몰려 들어가니까 일단 거기서부터 주가가 밑으로 갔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실적이 가시화되기 전에 먼저 주가가 먼저 많이 올라간 상태가 됐기 때문에 바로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뉴스에서 가만히 나오는 그 상황을 보십시오. 지금 북한이 무슨 짓을 하더라도 지금 트럼프의 입장에서는 대선 전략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가장 큰 primary key는 역시 중요한 것은 경제입니다. 이 경제에 대한 것이 가장 큰 문제인데, 그다음에 또 하나 secondary key로 트럼프가 가져가고 싶은 것이 어떤 거냐면 바로 이 북한과의 문제입니다. 본인 스스로가 북한의 핵 문제를 해결했다라는 이런 것들을 가져가고 싶어하는 것이 결국 트럼프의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 이 남북 테마 종목 군단들은요, 많이 밑으로 급락을 준 상태에서 지금 떴잖아요. 근데 또 이게 아무런 뜬금없이 올라가다 보면 위에서 자꾸만 두들겨 맞습니다. 그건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데, 지금 또 주가가 최근에 고점 대비 밑으로 조정받고 있죠. 이게 또 내려가면 계속 밑에서는 재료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이 남북 테마주들은요, 추세적인 상승은 아니에요. 다만 지금 대선이 가까워지면서, 그러니까 한번 고점을 친 다음에 많이 지금 주가가 밑으로 빠져나간 상태였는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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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선이 가까워지면서는 남북 테마주에 대한 것은 트럼프가 끈을 놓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하나의 재료다라고 보시면서 이걸 보시면 좋겠고요. 자, 지금부터 이제 그래프를 봐가면서 설명을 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자, 요즘은 지금 최근에 주가 약간 조절받고 있는데, 특히 최근에 어떤 현상이 있었냐면, 보통 뭐 자사주 매입 얘기하는데 이건 오히려 자사주 처분 얘기가 있었죠. 지난 9월 하순서부터 지금 올 12월 달까지 뭐 수량은 크지 않습니다. 10만 주 정도를 처분한다라는 결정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로봇 사업에 투자하기 위한 자금 마련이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을 보시면요, 이런 게 있어요. 얘도 내려가더라도요, 얘는 요 밑에 요 20과 60선 요 사이에서는 저점에 대기매수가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이 점을 보시면요, 이 앞에 있는 저점대보다 여기 앞에 저점이 더 낮아졌죠. 하지만 얘가 올라갈 때 여기를 강하게 뚫고 올라갔어요. 그럼 얘는 그냥 안 빠집니다. 얘가 주가가 이렇게 밑창으로 내려갈 때 어떤 현상을 주냐면 이게 지금 주가 올라갔을 때 이 앞에 고점 돌파했죠. 그럼 얘가 내려갈 때 꺾어지면 이게 외봉이 되거든요. 그래서 얘는 지금 현재 20을 깨고 나가고 있지만 얘가 점점 점점 60선에 가까워졌을 때는 얘는 자연스럽게 저점의 매수가 형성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얘는 위로 올라갈 때 여기 지금 위에 고점대가 이걸 가격의 마디준이라고 그래요. 아, 이거 참 시간은 없는데 여러분들 항상요 이게요 위닉스 아까 크린앤사이언스 같은 것도 잠깐 좀 볼까요? 너무나 이런 것들은 알아두면 너무나 편하기 때문에 보세요. 이렇게 막 치고 올라가죠. 혼자 막 치고 올라갈 때 이거 어디서 때릴까 그럴 때 가장 때리기 쉬운 것은 쌍봉에서 때리면 되는데 이렇게 쌍봉 없이 그냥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이게 어디냐면 가격의 마디존이에요. 여기 지금 3만 원이 이게 가격의 마디존이거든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가격에 갔을 때 아니 밑에서부터 가격이 2만 얼마, 2만 얼마 그러다가 3만 얼마 가니까 두들겨 맞듯이 얘는 지금 푸른 기술은 어디서 두들겨 맞냐면 보세요. 올라갈 때 가격의 마디존에 이게 걸렸습니다. 이거 제가 많이 말씀드린 건데요. 그래서 얘는 위로 올라가면 당분간은 2만 원 가격 마디존에 부딪히는데요. 대신 얘가 내려갔을 때 이미 앞에 있는 고점을 돌파한 상태에 놓여졌기 때문에 얘는 밑으로 가면 15,000원대 가까이 얘가 갔을 때는 오히려 저점에 대기 매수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당분간 가디로 보시는 것이 좋다 판단됩니다.